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았지만 올 여름은 코로나에 물난리까지 겹쳐 장거리 여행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 강화도 교동의 순례자의 교회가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비기독교인들도 즐겨 찾는다고 하는데요. 이정은 기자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탁 트인 길 한복판 하얀 담장과 그 주위 곱게 피어난 꽃들이 발걸음을 사로잡습니다. 적막을 뚫고 조용한 찬양 연주곡과 물소리가 새나오는 이곳은 교동의 한 작은 교회입니다. 입구 쪽 좁은 문을 통과하면 언덕 위 아담한 예배당이 나옵니다. 네 평 남짓, 두세 명이 겨우 들어갈 정도 크기의 이곳은 세상에서 제일 작은 교회로 알려진 순례자의 교회입니다. 순례자의 교회는 이천십일 년 제주 한경면을 시작으로 재작년 제주 동해천에 이어 지난 유월 완공된 강화 교동까지 세 예배당 모두 성도들의 헌금과 재능 기부로 지어졌습니다. 한글 간판 대신 간단한 영어 간판을 내거는 등 교회 문턱을 낮춰 누구나 와서 조용히 묵상하고 쉼을 누리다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기독교인들의 방문율이 전체 방문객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반응이 좋아 재방문율도 높습니다. 예배당 옆에 마련된 작은 쉼터에선 다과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예배당을 관리하는 김한윤 목사는 직접 커피를 내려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어, 성전에 갔다가 사람들이 오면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고 눈물도 흘리고 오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최고의 차를 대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하나 둘 이렇게 꺼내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해요.
순례자의 교회를 설립한 김태원 목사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늦가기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늘 교회다움에 대한 목마름이 컸던 김 목사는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다가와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건축물을 통해 세상에 나타내고 싶다는 마음에서 예배당을 짓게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표현해 놓은 곳이다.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그분들이 이 교회에 와서 잠시나마 천국을 누렸으면 좋겠다. 그 자기만의 아지트 삼아서 울기도 하고, 예, 자기의 마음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김 목사는 전국에 열여섯 개 교회를 더 세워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목사의 바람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쉼을 얻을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